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보험인서월 장지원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것을 알아보려고 하냐면요. 투자형 저축성 금융상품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걸 비교해 보려고 하냐면, 이제 증권사에서 가입할 수 있는 요즘에 굉장히 인기가 많죠. ISA 계좌. 그래서 개인 종합 자산관리 계좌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금융 투자, 종합금융투자 계좌가 있습니다. 네. 증권사에서 가입할 수 있는 금융상품이고, 또 하나는 이제 보험사에서 가입할 수 있는 변액연금보험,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증권사에서 가입할 수 있는 ISA 계좌와 보험사에서 가입할 수 있는 변액연금보험은 이 두 가지가 모두 투자형 저축, 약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축을 할 때 하더라도 단순히 금리 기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펀드 아니면 주식 펀드 아니면은 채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죠. 예, 투자를 해서 저축하는 상품이다. 그래서 보통 ISA 계좌 요즘에 정말 많이 가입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변액연금보험도 ISA 계좌와 차별되는 굉장히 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ISA 계좌도 당연히 저도 하고 있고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변액연금보험이 절대 ISA 계좌에 뒤처지지 않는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이 변액연금보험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 내용을 잘 모르셔서, 그래서 제가 한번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좀 차이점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SA 계좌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ISA 계좌가 이제 증권사에서 가입하는 상품이고, 먼저 운영 방식이 ISA 계좌는 사용자가 스스로 투자를 합니다. 스스로. 그래서 주식이나 펀드나 ETF, 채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직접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ETF 이런 거 많이 보셨죠? ETF, 상장된 펀드들입니다. 주식시장에 상장된 펀드들인데 이런 부분을 직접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ISA 계좌는 그냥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이라기보다도 보통 저희가 주식을 할 때 막 계좌로 이렇게 매수, 매도 이런 거 하잖아요. 예, HTS, MTS 이런 부분으로 직접 투자를 하는데 그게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제 ISA 계좌는 사실 그런 그냥 주식하는 그런 느낌인데 세제 혜택이 있다. 세제 혜택이. 특히 펀드 같은 걸 가입하실 때, 세제 혜택이 있다. 이런 부분에서 다른 점이지, 그냥 일반적인 주식하는 거랑 원리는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납입 한도가 있는데, 납입 한도, 이게 ISA 계좌는 비과세 혜택이 있기 때문에 납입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행 기준으로는 연간 2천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대 5년간, 5년까지 유지 시에 1억의 한도가 생겨요. 네, 그래서 최대 1억까지 한도가 있고, 이제 원금입니다. 원금. 그 이자가 붙은 금액이 아니라 원금. 여기 계좌에 투입할 수 있는 금액이 최대 1억이고, 미사용 한도는 이제 다음 해로 2월이 가능하고, 그래서 최대 1억까지 가능하다. 그리고 1억으로 5년 동안 이제 유지를 해서 1억이 생기면, 그걸 이제 연장을 하는 식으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세제 혜택 같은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ISA 계좌는 사실 세제 혜택 때문에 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200만 원에 대한 비과세 혜택이 적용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근데 200만 원이 무엇이냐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투자 수익에 대한 부분입니다. 투자 수익. 네, 투자 수익에 대해서 200만 원어치를 비과세를 해준다. 네, 그러니까 원금이 아닙니다. 원금이 아니고, 이율, 이자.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이제 투자를 했는데 손실만 났어요. 이익이 안 났습니다. 플러스가 안 났으면은 세금 낼 게 없는 거죠. 네, 비과세 혜택을 받을 게 없는 거죠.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아무리 200만 원이 초과를 하더라도 수익이 200만 원을 초과를 하더라도 나머지 수익에 대해서 9.9% 분리과세를 적용하기 때문에 이자소득세 15.4%를 내지 않습니다. 이자소득세 15.4%를 내지 않고 그럼으로써 이제 분리과세를 함으로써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1년 이내에 금융소득, 약간 이자소득세나 배당소득세 이런 부분으로 2천만 원이 넘으면, 그 소득액이 2천만 원이 넘으면은 종합소득과세 대상이 포함이 돼서 누진세 적용을 받아가지고 세금을 상당히 많이 낼 수가 있는데 여기에 다 제외가 됩니다. 이게 ISA 계좌의 제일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굉장히 추천드리는 부분이 이 ISA 계좌에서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해외 펀드 같은 거 있잖아요. 해외 펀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입하는 해외 주식형 펀드도 마찬가지고 이게 세금을 상당히 많이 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상장시장에 올라와 있는 해외 주식 펀드 있잖아요. 미국 반도체 펀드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 펀드라고, 우리나라 그 증권사에서 만든 펀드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이제 돈을 투입을 해가지고 이익을 실현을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배당소득세를 무조건 뗍니다. 우리나라 펀드임에도 불구하고 투자하는 대상 자체가 미국이기 때문에 배당소득세를 떼기 때문에 상당히 그 금액이 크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 하고 그거를 이제 ISA 계좌에서 이제 운영을 했을 때는 9.9% 분리과세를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세금도 적게 내고 그 이자 소득세 자체도 적게 내고 그러면서 플러스 해가지고 배당소득세에 대해서는 원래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에 포함이 되는데 분리과세 9.9% 분리과세는 포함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누진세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세제 혜택이 이렇게 이중으로 된다. 그래서 ISA 계좌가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고 해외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 이렇게 좀 많이 추천드리는 그런 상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대신에 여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세제 혜택에 대한 전제 조건. 뭐냐면 ISA 계좌는 이제 3년 이상 유지했을 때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3년 이내에는 해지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완전 단기 투자, 뭐 이렇게 3개월 투자하고 1년 투자했을 때는 ISA 계좌를 이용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방금 말씀드린 그 3년 이상 유지했을 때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과 이어지는 내용인데, 이제 수령 시기와 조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ISA 계좌는 결론적으로 3년 이상 유지했을 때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 3년은 거치할 생각을 하고 이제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3년은 냅두시는 거예요. 3년은. 근데 이제 그러니까 3년 이내에 돈을 써야 된다. 비상자금이 필요하다면 ISA 계좌 이용을 안 하시는 게 낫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게 지금 5년 동안 유지했을 때 최대 한도 1억 원까지 한도가 생기는데, 그걸 이제 연장을 할 수 있어요. 계약 연장을 할 수 있어서 1억 원만큼의 그 자금을 계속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3년 이상, 그리고 한 5년에서 10년 정도나 아니면 그 이상까지 바라보는 한 중기 정도 저축이라고 생각하고 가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또 반대로 이제 또 이게 연금 전환도 가능은 합니다. ISA 계좌가 연금 전환도 가능하지만 사실 연금으로 하기에는 다음에 보실 변액연금보험보다는 조금 별로거든요, 혜택이. 그렇기 때문에 3년에서 10년 내외에 중기 저축 정도로 생각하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다. 완전 단기는 이 비과세 혜택을 못 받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 또 이제 뭐 한 20년, 30년 이상의 장기 저축으로 간다 했을 땐 변액연금보험보다 조금 혜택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한 3년에서 10년 정도 유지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ISA 계좌는 이제 약간 단기나 장기 말고 한 중기 정도로 해서 3에서 10년 정도의 투자성 상품으로 비과세 혜택 받으면서 좀 개인적으로 비과세 혜택이 가장 잘 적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약간 펀드들이에요. 펀드들, ETF 펀드 이런 부분들. 예. ISA 계좌로 ETF, 특히 해외 주식형 ETF 펀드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 하시면은 좀 해외 주식형 ETF 펀드를 좀 이렇게 한 3년에서 10년 사이로 유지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상품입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변액연금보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ISA 계좌는 요즘에 워낙 인기가 많아서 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들 아시는 내용들인데, 변액연금보험은 그런 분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변액연금보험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운영 방식을 먼저 보려고 하는데, 변액연금보험은 무조건 간접투자입니다. 간접투자. 이게 직접 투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ETF 펀드를 막 직접 선택을 한다던가, 뭐 주식을 실제로 뭐 구입을 한다던가, 채권을 구입을 한다던가, 그런 게 아니고 채권형 종합 포트폴리오 또는 뭐 해외 주식형 종합 포트폴리오 아니면은 약간 미국 주식형이라던가 글로벌 성장 주식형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 펀드들을 또 모아가지고 만든 포트폴리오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간접 투자입니다. 간접 투자. 이거를 이제 보험사에서 좀 운영을 해주거든요. 그럼 그거를 내가 뭐 이 포트폴리오를 10%하고 20%하고 50%하고 이런 거를 선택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는 건데, 이 간접 투자의 의미가 뭐냐면 안정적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직접 ETF 같은 거나 주식 같은 거, 채권 같은 거 매입하는 것보다 보험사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준 것만 내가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결론적으로 안정적이에요. 네, 그래서 투자에 있어서 부담감이 생각보다 별로 없다. 물론 있습니다. 있기는 하지만 뭐 투자의 위험도가 전혀 없거나 부담이 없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지만 내가 직접 투자하는 것보다는 훨씬 덜 위험하다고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정적이고 이 변액연금보험은 좀 장기적으로 운영을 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이해관계가 잘 맞는다. 네, 장기적으로 했을 때는 그냥 안전하면서 좀 꾸준한 수익률 나는 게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변액연금보험의 간접 투자가 좀 잘 맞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납입 한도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냐. 아까 ISA 계좌 같은 경우에는 1년에 2천만 원, 5년 최대 유지 시 1억 원까지 한도가 있었는데 그 이상은 납부를 못합니다. 애초에 그 계좌에 돈을 넣지를 못해요. 그리고 또 이제 또 하나 뭐냐면 ISA 계좌는 개인당 하나밖에 개설을 못합니다. 증권사 통틀어서. 근데 이제 변액연금보험은 납입 한도 자체는 없지만 뭐가 있냐면 비과세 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이따 세제 혜택도 보겠지만은 연금보험이기 때문에 변액연금보험이 그 일반적인 연금보험의 비과세 혜택을 동일하게 적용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월에 150만 원, 일시납 1억 원, 이 각각 운영됩니다. 네, 일시납 연금보험도 되고 월납 연금보험도 돼서 이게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둘 다 적용이 되는데 월납 보험료 비과세 한도가 150만 원, 일시납 보험료는 비과세 한도가 1억 원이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 한도 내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자소득세니 뭐 배당소득세니 분리과세조차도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예 비과세예요. 세금을 안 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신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뭐 그 5년 이상 납입, 10년 이상 유지라는 어떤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세금을 아예 안 내는데 그게 이제 한도가 월납 150만 원, 일시납 1억 원 이렇게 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세금을 안 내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세금을 다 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 비과세 한도 내에서 가입을 하셔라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변액연금보험 같은 경우에 ISA 계좌처럼 막 절대 넣지 못하는 그런 거는 아닌데 일반적으로 비과세 한도 내에서 가입을 하셔라 이렇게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제 혜택 같은 경우에 좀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까 말씀드린 비과세 한도, 월납보험료 150만 원 이내, 일시납보험료 1억 원 이내, 이거는 각각 적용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아요. 나중에 연금이나 뭐 해지 시에도 약간 이렇게 해지해서 해지환급금을 받으시에도 세금을 내지 않아요. 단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납입기간이 이제 월납 같은 경우에 5년 이상 납입해야 됩니다. 일시납은 납입기간에 대한 그런 제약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월납이든 일시납이든 간에 가입하시고 10년 이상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연금으로 받던가 해지를 하셨을 때 세금을 안 냅니다. 이자소득세, 배당소득세, 뭐 분리과세 이런 거 하나도 안 내고 종합소득과세 포함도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론적으로 장기적으로 유지 시 10년 이상 유지해야 돼요. 10년이면은 이제 장기라고 볼 수 있죠, 보통. 예. 그래서 장기로 유지 시에는 세제 혜택이 ISA 계좌보다 더 좋습니다. ISA 계좌도 일반적인 뭐 주식 투자나 아니면은 뭐 저축이나 이런 것보다 ISA 계좌의 어떤 비과세 혜택이 좋지만은 변액연금보험이 10년 이상 유지 시엔 더 좋습니다. 아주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런 비과세 혜택을 세금을 안 내는 이런 금융상품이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 안 냅니다. 변액연금보험은 10년 이상 유지를 하시면. 그래서 나중에 연금, 진짜 순수 연금 재원 목적으로 아주 적합하다고 할 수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ISA 계좌를 좀 이렇게 연금 전환을 하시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변액연금보험을 연금으로 하실 거면은 가입하시는 게 낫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수령 시기 및 조건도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 변액연금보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연금을 위해서 가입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3년 있다 해지하고 5년 있다 해지해서 이렇게 돈을 상환한 그런 게 아니고, 이건 정말 묵혀두고 평생 묵혀두고 나중에 노후에 생활자금 쓸 거다, 그런 부분으로 이제 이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비과세 전제 조건이 납입기간 5년 이상, 유지기간 10년 이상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결론적으로 이거는 연금을 받기 위해서 가입해라 라는 어떤 취지가 분명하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금융상품들이 다 이런 목적에 부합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비과세 혜택을 이렇게 좀 굉장히 강하게 주는 이유도 연금으로 받아라, 장기로 저축해라라는 의도가 있는 거지, 잠깐 거치했다가 빼서 쓸 거면 이런 비과세 혜택을 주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변액연금보험은 연금으로 받는 게 가장 좋고, 수령 시기도 그냥 연금 개시 시점을 수령 시기로 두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결론은 이제 변액연금보험은 ISA 계좌보다 비과세 혜택이 오히려 좋습니다. 비과세 혜택이 오히려 좋지만은 단기나 중기 저축이 아닙니다. 네, 그랬을 땐 비과세 혜택을 받지도 못하고요. 10년 이내 해지 시에는 비과세 혜택을 받지도 못하고, 이 상품은 비과세 혜택을 받는 대신 평생 묵혀두는 연금으로 이용을 하셔라, 이렇게 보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ISA 계좌 변액연금보험을 이렇게 표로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ISA 계좌 같은 경우에 이제 3년에서 10년 정도의 중기 저축이다. 완전 단기는 아니고 중기 저축이다라고 볼 수 있고, 변액연금보험은 노후 자금 마련 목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 방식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가 직접 운영하는 방식이 있고, 이제 ISA 계좌는 사실상 투자자가 직접 운영을 합니다. 직접 뭐 채권, 펀드, 주식을 직접 선택을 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변액연금보험은 보험사가 운영하는 포트폴리오를 선택해서 간접 투자하는 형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납입 한도 같은 경우에 ISA 계좌는 연 2천만 원 한도, 5년간 최대 1억 원 한도고, 변액연금보험 같은 경우에는 납입 보험료 한도 자체는 없습니다만은 비과세 한도 내로 가입하는 것을 권해드린다. 그래서 월납 150만 원, 일시납 1억 원, 네, 요 한도 내로 보통 가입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가장 잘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다. 변액연금보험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세제 혜택은 ISA 계좌는 투자 수익 중에 200만 원의 비과세 혜택이 적용되고 200만 원 초과 부분에 대해서는 9.9% 분리과세가 적용이 되고, 이 분리과세 적용이 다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종합소득과세 대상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변액연금보험 같은 경우에 이제 월납보험료 150만 원, 일시납보험료 1억 원 이내에 이자소득세를 적용을 아예 안 합니다. 뭐 다른 배당소득세나 분리과세도 적용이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종합소득과세 당연히 포함이 안 되고요. 그래서 세금을 아예 안 낸다라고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수령 시기 같은 경우에는 ISA 계좌는 3년 이내에 해지를 했을 때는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지 못하기 때문에 3년 이후부터 이제 해지를 하시는 게 좋다. 해지해서 뭐 투자 수익을 실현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변액연금보험 같은 경우는 노후 연금을 개시해서 투자 수익을 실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뭐 5년, 10년 이내에 해지하시면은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하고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ISA 계좌와 변액연금보험, 투자형 저축 상품들인데 요걸 이용하는 방법들, 투자 방법을 비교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이런 부분 ISA 계좌와 변액연금보험, 이 ISA 계좌는 많이들 아시는데 변액연금보험은 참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변액연금보험을 상당히 좀 선호하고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추후에 변액연금보험 관련해서 펀드 관리나 이런 부분도 더 많이 자세하게 방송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부분 안내를 해드렸고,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런 투자형 저축보험 상품 또는 뭐 투자형 뭐 종신보험이나 변액종신보험이나 이런 부분도 문의사항 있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